그랬는데 어느 순간 센 식기에 이렇게 습식 사료, 그 다음에 갑자기 닭기 이렇게 딱 떠올랐어요. 그래서 평소에 닭고기를 좋아하나?
제가 이거 하기 전에 여기다가
오,
하식 먹였거든요. 제가 직접 이거 딱 스댄 식기.
오.
가을이는 좋아하는 간식은 뭐야 했더니 봉지를 뜯는 느낌도 들고 뚜껑을 여는 느낌도 들고 어쨌든 거기서 엄마가 하나씩 꺼내서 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그 봉지 뜯는 거 실제로 좋아하고 오늘도 많이 뜯었어요. <laughs> 그래서 봉지 있잖아요. 그것도 맨날 찢어놓거든요.
가을이가 맛있는 냄새가 나는 걸 좋아한대요.
제가 이제 얘가 아토피가 있으니까 그걸 마음껏 못 주거든요.
맞아.
음, 그래서 이게 조금 주는 게, 그러니까 이게 다 떼서 주는 거든지 봉지에서 꺼내서 주든지 이렇게 조금 조금 주는 느낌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막 늘 <laughs>
그래가지고 음.
맞아요, 맞아요. 제가 요만한 통에 닭가슴살도 엄청 얇게 잘라서 네.
뚜껑을 열어가지고 이렇게 조금 조금 준다고 그렇게 그걸 봤거든요.
<laughs>
나이가 열한 살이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건강한 것 같아요. 특별히 느껴지는 뭐 불편한 게 없었는데 방광이랑 하복부 쪽에 약간 긴장이 느껴지고 되게 잘 케어하고 계신가? 열한 살인데 되게 건강하다.
어제 뭐 삼켰어요. 얘가 잘 삼켜가지고 똥으로 잘 내보내긴 하는데 삼키긴 했거든요.
음,
그래 그렇게 느끼셨나 생각했고요.
가을이랑 접속을 했을 때, 어, 코가 엄청, 제 코가 엄청 확 뚫리면서.
오늘 가을이가 산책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래서 코가 시원하다. 왜냐하면 엄청 추웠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산책량을 좀 줄였다가 오늘 진짜 폭발했거든요.
아휴,
그래서 시원한 느낌이 그래서 들었나?
이제 시작할 때 왠지 가을이가 성격이 좀 적극적이어야 돼. 막 소심 뒤에 숨고 이런 아이는 아닌가? 말이 좀 많은 아이인가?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나한테 말을 하려고 하는데
어, 성격 적극적이고 말 많은 거 맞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laughs>
스댄, 스댄 식기에 뭘 좋아하냐고 묻고 여러 가지를 막 던졌거든요. 그랬는데 어느 순간 센 식기에 이렇게 습식 사료가 그런 강아지 화식 같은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 밥인데 약간 좀 물기가 있는. 그 다음에 갑자기 닭기 이렇게 딱 떠올랐어요. 그래서 평소에 닭고기를 좋아하나?
제가 이거 하기 전에 여기다가
오,
하식 먹였거든요. 제가 직접 이거 딱 스댄 식기.
오.
아토피가 있어서 제가 다 해먹이거든요. 근데 닭가슴살 건조해서 주는 거 진짜 좋아해요.
음, 와, 진짜.
그래서 오늘, 오늘도 이제 그거 먹었는데 되게 제가 조금 줘요. 늘 아쉬워해요.
가을이 진짜 어, 원래도 성격 좋았는데 레이키 받으면서 더 편안해지고 사람들한테 사랑도 더 많이 받고 아주 그냥 사랑둥이가 된 것 같아요. 카페 가서도 그렇게 사랑을 받더라고요.
네, 네. 오늘도 엄청 받고 왔어요.
그 얘기하니까 제가 가을이 하는데 이게 가슴 차크라에서 따뜻함이 너무 많이 느껴졌어요. 아마 지금 오늘 잘 놀고 온 그 행복감이 이게 가슴 차크라가 되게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인가.
한 <laughs> 덕분에 근데 진짜 그 느낌이 저 혼자 생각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가을이가 막
<laughs>
그럼요.
저한테 말을 걸려는 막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너무 좋은 경험이었어요. 근데 이제 캐롤이가 좀 귀찮다고 하는 것 같았어요, 저한테. 이렇게 제가 이런저런 말을 걸어봤을 때, 아, 귀찮아. 이게 단어가 딱 떠올랐어요.
엄마가 아니면 누군가 이렇게 <laughs> 쓰다듬어 주려고 하면 이렇게 귀찮아하는 뉘앙스가 있고,
혹시 집에 캣타워에 투명 해먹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좋아하나요?
투명 해먹은 어, 실제로 집에 있어요. 얼마 전까지는 정말 사용을 많이 했는데 요즘은 원형 스크래처 볼 거기를 좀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기지개 피는 거 있잖아요. 엉덩이 들고 이렇게 가슴 이렇게 내려서 막 기지개를 편다거나 약간 좀 느릿느릿하고 조금 이렇게 귀찮아하는 그런, 어, 그런 보였어요. 네.
기지개도 실제로 많이 피고 잠을 많이 자니까.
제가 몸으로도 하고 손으로도 스캔을 해봤는데 음, 초반에 머리 쪽에 되게 묵직하게 뭔가 느낌이 있어가지고 계속 그 제 손이 좀 안 움직여서
그 머리가 묵직 약간 하다고 느껴졌던 거? 사실 어제 저희 집 식구들이 많은데 요즘 통 다 같이 모일 일이 없다가 다들 이렇게 내려와서 이제 연말이라고 오랜만에 집에 많이 모이게 됐어요. 그래서 아마 여기서 약간 아까 복부 긴장감도 그렇고 긴장감이나 귀찮아하는 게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랜만에 오니까 편하게 살다가 그걸 또 오랜만에 느낀 거예요, 긴장감을. 그래서 좀 느끼셨, 느끼셨지 않을까?
되게 예쁘다고 칭찬을 해줬어요. 제가 입고 싶은 그런 어떤 호피 무늬 같은 너무 예쁜 무늬여가지고 예쁘다고 많이 칭찬을 해줬어요.
네, 잘하셨어요.
칭찬 아주 좋아합니다. 칭찬해주면 누워있다가도 밥을 먹으러 <laughs> 자기 밥 먹으면 칭찬해주고 예뻐해주는 걸 아니까 밥은 잘 먹지 않아도 가서 이렇게 먹는 척이라도 해서 칭찬받고 싶으니까.
누구랑 살고 있냐, 그냥 그 질문을 꼭 하는 것 같아요. 누구랑 살고 있냐 했더니 누나랑 아빠랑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누나랑 아빠랑 산다 했던 거. 저희 집은 누나도 있고 아빠도 있고 엄마도 있고 형아도 있고 <laughs> 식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빠가 주요 타겟이긴 하죠. 간식을 <laughs> 하도 많이 주시니까. 그래서 아빠가 먼저 떠오른 거는 <laughs> 캐롤 요즘 간식에 굉장히 충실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었고요.
좋아하는 장난감은 뭐야 했더니 이렇게 팔딱팔딱 뛰는 걸 보여주더라고요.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좀 장난감이 좀 팔딱팔딱 뛰는 거 그런 거를 좋아한다고.
장난감 파닥파닥 뛰는 거, 그 낚싯대 장난감을 엄청 좋아해요. 한 번씩 이렇게 해주면 옛날에도 해나님과 이렇게 피드백 주고받으면서 느낀 건데 장난감에서 이렇게 흔들어주면 아, 나 신경 써주는구나 이런 느낌을 자기가 느낀대요. 그래서 <laughs> 파닥파닥 뛰는 장난감 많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감각 공유를 들어갔는데 복부 쪽에서 전체적인 좀 긴장감이 느껴지더라고요. 결국 제가 느낀 게 복부 약간 긴장감?
복부는 확실히 긴장감이 항상 많은 상태예요. 약간 사료토도 종종 하고요. 간식을 무리하게 자꾸 먹지 말라고 해도 먹으려고 하고 자- 예쁨을 받으려고 사료도 <laughs> 가끔 이렇게 좀 씻지 않고 막 그냥 이렇게 먹으니까 가끔 그런 게 있어서 복부 긴장감은 좀 있는 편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미경,
캐롤, 나 크리스마스 캐롤이, 캐롤인가?
어,
<laughs> 생일이 그쯤이에요? 아,
그날 집에 왔어요.
딱 요맘때겠네.
진짜 뜻깊은, 어, 뜻깊은 날이네요. 예, 좋은 시간 보내시고 캐롤이 잘 반려하시고 보호자님도 건강하시길 감사합니다.
맞아요.
저도 이름 때문에 크리스마스 시즌에 생일인가 싶었거든요.
어, 맞다.
그래서 되게 가족들하고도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것 같아서 좀 멀리 있지만 제 사랑과 관심을 가득 보내드릴게요.
<laughs>
그래서
이번 주에 하면서 느낀 게, 제가 아까 바디 스캔을 하는데, 아, 내가 가진 해부학적 지식으로 들어가자 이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요. 내가 의료인이니까 내가 알고 있는 그 지식으로 해서 들어가서 일단 온몸을 다 살펴보자. 그 과정이 되게 좋았고 마음이 일단 편안해졌다는 거.
음,
그게 저한테 좀 많이 달라진 좋았.
네. 네.
하면서 <laughs> 저도 오히려 제가 좀 치유받는 느낌이 있어서요. 그러니까 동물이랑 접속을 하면 코도 확실히 더 깨끗하게 뚫리는 느낌이 들고, 어, 좀 더 시간이 필요는 하지만 좀 더 내가 좀 적극적으로 해보는 방법을 찾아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저는 진짜 이게 떠오르는 건지 교감이 된 건지 접속이 딱 요이 땅 하고 이렇게 시작되는 게 아니구나라는 거를 다시 한번 깨달은 것 같고, 그걸 이제 캐치하는 거를 이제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다음에 오늘 하면서 느낀 거는 정말 나의 몸 상태가 연관이 있을 수 있겠구나, 그 생각이 많이 한 것 같아요.
저는 일단 교감이 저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거든요. 제가 보리를 데리고 오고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제가 동물 교감에 대한 것을 알게 됐어요. 보리. 그래서 얘를 어떻게든 잘 키우고 싶다. 이 마음에 동물 교감을 언젠가 배우고 싶다. 이 생각을 했었고요. 이걸 내가 올 연말에 시도를 해서 어쨌든 해냈다. 아, 어쨌든 내가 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됐다는 게 참 감사하고 기쁘고 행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애초에 가진 능력인데 그게 안 된다고 생각하고 제한을 하면 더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차피 지금 배웠으니까 이걸 계속 꾸준히 활용하는 방법으로 또 뭔가 움직이면서 해야겠다라고 동기부여가 돼서 정말 좋은 시간이었고 되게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작년 이맘때쯤에 저는 굉장히 무기력하고 우울하고, 어, 어둡고 자기 학대 쩔고 <laughs> 그런 사람이었는데 뭔가 벗어나고 싶어서 몸부림을 치다 보니까 레이키를 알게 되었고, 어, 이걸 하다 보니까 교감까지 왔는데 이게 그냥 우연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매일매일 살아갈 때는 그걸 잘 몰랐는데 길게 놓고 보니까 변화된 제 자신이 보이고, 그래서 더 감사한 마음이 들고, 어, 올해는 비오는 한 해였던 것 같은데 이제 이걸 배우면서 또 채우기도 했잖아요. 이것이 이제 어떻게 내년에는 나를 이끌까, 그거에 대한 희망이 생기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같이 해주신 두 분, 또 선생님은 말할 것도 없고 정말 인연으로 우리가 모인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배울 게 굉장히 많은 분들인 것 같아요. 어, 이거 끝난 후에도 각자 성장하는 과정에서 서로 서로한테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랬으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더 자신감 장착해 주시고 좀 더 맹렬히 도전하면 진짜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이 연말 같이 이렇게 해주셔서 저도 너무 반갑고 너무 매 시간 동안 진짜 너무 감사했고요. 어, 여러분 사 주 동안 많이 애쓰셨고 분명히 잘하시는 모습 너무 많이 보여주셨기 때문에 진짜 잘하실 거예요. 어, 따뜻한 연말 연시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세요. 정말 감사한 하루 사주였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
감사합니다.